시니어 창업. 그렇다면 시니어 창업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은 어떨까요? 음, 부정적인 인식들이 많이 있네요. 과연 창업이 어려울까요?
시니어 창업 어렵지 않아요. 시니어 창업의 장점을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여유로운 운용자금. 청년 창업과 달리 시니어 창업은 대출에 있어서도 여유롭고 축적된 자본도 상대적으로 많은 편이어서 사업 자금의 문제에서 조금 더 자유로운 편이다. 두 번째, 사회적 경험. 최근 젊은이들은 고도 경제 성장기를 거친 시니어들에 비해서는 인내력이나 지구력이 부족한 편이며 중년층보다 사회생활에서 쌓은 연륜과 그에 따르는 인맥 형성의 관리에 있어 서투른 부분이 있다. 그러므로 오랜 시간 풍부하게 겪어온 사회 경험을 토대로 진행하는 창업은 무게감부터 다르게 다가올 수밖에 없다. 세 번째, 인맥 형성. 몇십 년간 일터에서 살아온 중년층들은 다채로운 인맥 형성과 관리에 긴 시간과 공이 들어있다. 네 번째, 자유로운 시간과 관리의 매력. 자녀들은 모두 자랐다. 창업을 한다면 초기에 자리를 잡고 안정화가 이루어졌다면 그 성취감과 자유로운 시간이 늘어나는 것에 즐거움을 느낀다. 마지막, 노후 준비 완성. 노후를 맞이하는 선택은 두 가지다. 모아놓은 자산을 쓰느냐, 다시 투자하느냐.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노년을 기다리는 삶이 더 지루하고 활력 없다. 자신의 일을 하며 노년을 맞이하는 것도 훌륭한 노후 대비다.
어떻게 해야 할지 궁금하시죠? 첫 번째, 시니어넷을 통해 다양한 정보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시니어 창업스쿨을 통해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시니어 비즈플라자에서 창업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창업 자금을 보조받을 수 있는 정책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증권사 펀드매니저 출신인 김영근 씨는 한국해비타트에서 실무 경력을 쌓으면서 시니어 창업스쿨을 수료해 주택 건축 분야 창업에 성공했습니다. 사회적 취약계층을 위한 집 고치기 사업은 월 삼천만 원 이상의 매출뿐만 아니라 아홉 명을 고용하는 등 일자리 창출 효과까지 톡톡히 내고 있습니다. 전업주부들이 모여 만든 반찬 가게도 입소문을 타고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열 평 남짓한 공간에 콩나물, 배추김치, 오이소박이 등 입맛을 돋우는 반찬이 가득합니다.
저희가 주부고 그 기업이라는 걸 몰랐는데 그 비즈프라자를 방문을 해서 첫째는 사업자 낼 때 도움을 주셨고, 그다음에 이제 세무상담도 교육을 받았고요.